115번 질문 같이 볼게요. О чем говорится в этом тексте? 이 텍스트에서 무엇에 대해 언급하고 있나요? 1번 О скачивании приложений. 네, 아까 저희 мобильное приложение 어휘 익혔었죠? 근데 제가 мобильное 때도 그냥 приложение만 써도 어플리케이션 뜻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에 관한 이야기. 2번 О приложениях, рассылающих рекламу. 네, 광고를 보내는, 광고를 발송하는 어플리케이션. 3번 О приложениях, пропускающих рекламу. 네, пропускающий 허용하는이죠. 그래서 광고를 허용하는 어플리케이션. 근데 4번은 예니까 о приложениях, не пропускающих рекламу, 허용하지 않는, 즉 차단하는 어플리케이션이죠. 무엇을요? 광고를 차단하는 어플리케이션. 116번 Вставьте в скобки нужный предлог. 괄호 안에 필요한 전치사를 넣으세요. 자, 텍스트 보면서 같이 확인할게요. 같이 읽어볼게요. Почти четверть владельцев смартфонов в России пользуются браузерами, которые блокируют рекламные сообщения или скачивают специальные приложения. 자, 여기 좀 어려웠죠? четверть. 이게 무엇일까요? 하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4분의 1입니다. 같이 익혀주세요. 그래서 거의 4분의 1에 달하는 러시아의 스마트폰 소유자들은 무엇을 한대요? пользуются, 활용합니다. 무엇을요? 브라우저를 활용해요. 자, 근데 무슨 브라우저냐 하면 блокируют, 차단을 한대요. 무엇을 차단한대요? 광고 문자를 차단하는 브라우저를 활용하거나 다운로드 받는데요. 무엇을요? 특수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어떤 어플리케이션인지 나왔죠? 근데 저희 보기에는 없었어요. 그쵸? 근데 다른 말로 풀어서 해석한 보기 4번 기억하시나요? 자, 광고를 허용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 기억하시죠? 자, 여기서는 단어 блокировать, 차단하다로 쓰였어요. 같이 참고해 주세요. 계속 볼게요. Аналитики полагают, что в ближайшее время популярность блокировщиков будет только расти. И уже августу ими будут пользоваться 80% владельцев гаджетов. 조금 길었죠? 자, 분석가들은 예상합니다. что 이하를. 조만간 인기, 인지도가 무엇의 인기? блокировщик, 차단하는 것, 즉 차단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의미하는 것이죠.
차단하는 것들의 인기는 только расти, 증가하기만 할 것입니다. 즉 인기가 더 올라갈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미 август, 자, 여기 필요한 전치사를 넣어야 하는데, 자, 문법 문제가 걸려있는 명사의 원형부터 확인하셔야겠죠? август, 8월이라는 남성 명사인데 원래는 август가 원형이죠. 근데 август 하면 여격을 취했네요. 자, 여격. 자, 저희가 시간 표현 배울 때 몇 월에, 몇 월 즈음에 두 가지 표현을 계속 배우고 있어요. 그쵸? 기억하시나요? 자, 여격을 취하려면 к августу가 맞겠죠? 8월 즈음에. 근데 8월에 그 당월에 하게 되면 в августе가 맞습니다. 그쵸? 같이 참고해 주세요. 여기서는 к가 맞는 표현이에요. 자, 8월쯤에는 이미. 자, 여기서 한국말로 좀 비슷해서 헷갈리셨죠? 자, 8월쯤에는 이미, 자, 그것을 활용할 것이래요. 자, 여기서 이미가 재귀 대명사로 활용이 됐죠. 자, 무엇을 재귀하고 있나요? 바로 блокировщики 를 재귀하고 있죠. 그래서 차단 어플리케이션을 스마트 기기 소유자의 80%가 활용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뜻이죠. 계속 볼게요. Сегодня интернет-маркеты предлагают несколько приложений для скачивания. 오늘 현재 인터넷 마켓, 즉 온라인 상점, 온라인 마켓은 제시한대요. 몇 가지의 어플리케이션. 근데 다운로드형 어플리케이션이겠죠? 몇 가지의 다운로드형 어플리케이션을 제시합니다. 즉 인터넷 상에서 이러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여러 가지 많다는 의미였죠? 네. 자, 그럼 질문을 다시 돌아가 볼게요. 어휘 참고해 주세요. Четверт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115번. 자, 아까 저희가 차단하는 어플리케이션 해가지고 блокировать 동사를 익혔어요. 자, не пропускающих 허용하지 않는, 즉 차단하는 이 맞죠? 답은 바로 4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116번. 저희 아까 어떤 전치사를 넣었죠? к 였죠? 답은 2번입니다. 외워주세요, 여러분. к чему, к какому месяцу. 자, 어떤 월쯤에 할 때는 к 여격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휘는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볼게요. 117번 문제 볼게요. Чего добивается Япония?
일본이 무엇을 달성하려고 하는가? 일본이 달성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1번 начало переговоров, 협상의 시작. 2번 возврата четырех островов, 4개의 섬의 반환. 3번 окончание Второй мировой войны, 제2차 세계대전의 종전. 4번 расторжение мирного договора с Россией, 자, 러시아와의 평화조약 파기. 118번 질문. Кому сейчас принадлежат спорные территории, о которых говорится в тексте? 자, 지금 현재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무엇이요? 자, спорные территории, 분쟁 지역이죠? 그래서 지금 텍스트에서 언급하고 있는 분쟁 지역은 누구에게 속해 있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보기를 보면 1번 России, 러시아에, 2번 Японии, 일본에게, 일본에, 3번 Царской России, 제정 러시아에, 4번 Советскому Союзу, 소비에트 연방에. 자, 텍스트 같이 볼게요. 네, 텍스트 같이 볼 건데요. 조금 길었죠, 여러분? 같이 차근차근 해석을 볼게요. Японский министр Айко Симадзири заявила, что ее страна намерена продолжить переговоры с Россией по территориальному вопросу и заключить мирный договор. 자, 아이코 시마지리 일본 장관은 밝혔습니다. что 이하를 ее страна, 그녀의 나라, 즉 일본이죠. 일본이 무엇을 할 계획이다, 의향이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러시아와 자, 영토 문제에 관한 협상을 지속하고 그리고 평화 조약을 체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조금 어려웠어요. 그 다음, вместе с тем она заявила, что хочет, чтобы все четыре острова были возвращены Японии. 자, вместе с тем, 이와 더불어 она, 아이코 시마지리 장관은 밝혔습니다. что 이하를. 자, 뭐뭐 했으면 좋겠다. 가정법이죠. 무엇을 원한다고. 자, 무엇을 원하냐면 четыре острова, 네 개의 섬이, 모든 네 개의 섬이 일본에 자, 반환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Мы продолжим вести переговоры. Кроме того, мы намерены заключить мирный договор, решив проблему принадлежности этих территорий.
Цитирует японского министра ТАСС. 자, 굉장히 길었죠? 같이 볼게요. 자, 여기서는 장관이 직접 말을 했네요. 자, 저희는 продолжим, 지속할 것이에요. 저희는 협상을 지속할 것입니다. Кроме того, 뿐만 아니라 우리는 평화조약을 체결할 계획이에요. 근데 뭐부터 한대요? Решив, 해결하고, 자, 이 영토에 대한 영유권 문제를 해결하고 평화조약을 체결할 거래요. 이 말을 누가 보도했어요? 자, 타스 통신이 자, 일본 장관의 말을 인용해서 보도했네요. 다음 볼게요. После окончания Второй мировой войны четыре острова Курильской гряды Итуруп, Кунашир, Шикотан и Хабомаи были включены в состав СССР. 네, 자, 언제 이후래요? 자, 제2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에 четыре острова, 4개의 쿠릴 열도 섬이, 자, 괄호 안에 어떤 섬인지 이름 나와 있죠? 이투루프, 쿠나시르, 시코탄, 하보마이, 이 쿠릴 열도 4개의 섬이 были включены, 자, 통합이 되었대요. 어디로요? В состав СССР, 소련, 즉 소비에트 연방 구성으로 합병이 되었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조금 걸리셨죠? SSSR 하게 되면 약자예요. 그래서 소비에트 연방을 뜻합니다. 꼭 외워주세요. 그러면 돌아가서 질문. 자, 답 찾으셨나요, 여러분? 자, 아까 일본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죠. 무엇을 원한다고. 네 개의 섬을 반환받기를 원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возврат, 반환 외워주시고요. 다음, 자, 여기서 저희가 별표를 쳐야겠죠. 아까 끝 문장에서는 그 네 개의 쿠릴 열도가 SSSR, 소비에트 연방에 합병됐다고 했었죠. 하지만 자, 여기서는 지금이에요. 현재. 그리고 소련이 해체된 지금이니까 지금 러시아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자, 끝에만 보면 4번이 답이에요, 여러분. 근데 시제가 바뀌었어요. 지금이니까, 소련 해체된 지금이니까 러시아가 맞겠죠. 그쵸? 네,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요. 네, 잘 푸셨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어휘는 제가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잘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러시아 읽기 영역 5강 해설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어떻게 들으셨나요? 지금까지 들으시느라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이어서 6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